아, 어, 마산 귀산로에 있는 어, 고급 레스토랑 플로팅 칠일칠을 어, 혼자 방문했습니다. 아유, 멋있죠, 아주. 하나의 무슨 문화 공간 같아요. 이 투썸 플레이스랑 이탈리안 레스토랑이랑 중국 레스토랑이랑 같이 있는 복합 건물인데, 여기 뭐 마리나 같이 이렇게 배들도 선박돼 있고, 이쪽에 보면 마, 저쪽에 보시 마창대교가 있어갖고 전망이 끝내줘요. 예, 아, 예, 고맙습니다.
이쪽에 트러플 한번 섞어주세요.
예, 물티슈 좀 한 두 개만 더 주시겠습니까? 예, 예. 이게 트러플 머쉬룸 크림 파스타입니다. 제가 용원동에서 우리 팀 회식할 때 이 만 원짜리 쿠폰 하나 받아갖고 칠천 원만 더 내면 먹을 수 있어요. 이 상급의 트러플 크림 파스타가 만 칠천 원 밖에 안 합니다. 상당하죠? 특급 혜자라고 봐야지. 특급 혜자. 플로팅 칠일칠. 오늘 이거 먹고 투썸 플레이스 이벤트, 인스타그램 이벤트에도 제가 참여를 할 계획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아, 아유. 아, 이거 좋아. 이거 원래 비싼데. 아, 향이 아주 진하네. 수준급이야 아주. 한번 먹어봅시다. 아우, 면도 뭐 좋고 걸쭉하네.